안녕하세요. 복지를 말하다 박마루입니다. 요즘 언론을 통해서요, 다문화 가정 이주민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만큼 다문화 가정과 이주민이 많이 늘고 있다는 반증이겠죠. 또 이에 맞춰서요, 다문화 가정과 또 이주민에 대한 복지, 또 정책이 뒷받침돼야 된다는 욕구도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국회의원이신 이자스민 의원을 모셔서요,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다문화 사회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는 사람, 국회의원 이자스민. 그녀는 국회에 진출하기 전부터 이주 여성들을 위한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펼쳐왔는데, 지금도 이자스민 의원은 다문화 사회 인식 개선을 위한 일이라면 단 한 명이라도 더 만나기 위해 전국 곳곳을 누비고 있다. 그녀는 대한민국이 조화롭고 균형 잡힌 선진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다문화 가정과 이주민들을 위한 정책이 중요하다고 역설하는데, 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꿈꾸는 국회의원 이자스민의 목소리를 들어본다.
네, 스튜디오에 우리 이자스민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게 복지를 말하다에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화면을 보니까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의정활동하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한국은 언제 오셨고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언제 되셨어요?
<laughs> 예. 저는 이제 95년도에 필리핀에서 결혼을 했고요.
네.
결혼을 하고 한 달만 이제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왔다 95년에 왔다가 98년도에 국적을 땄습니다.
네. 네.
사실상으로는 지금 따지면은 올해가 제가 필리핀에서 살다 온 세월보다 올해부터가 한국에 더, 예, 길다고 생각을 하지만.
네. 네. 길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역시 한국인이 되셨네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국회 의정 활동을 하신 지도 이제 2년 가까이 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또 의원님께서도 사실은 의정 활동하는데 포인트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쪽에 주안점을 두고 의정 활동하셨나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비례대표로 들어왔고, 이제 비례대표라는 게 어떠한 한 우리의 사회 구성원을 대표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다문화의 대표로 이제 다문화 가정이나 우리 이주민 대표로 이렇게, 당에서 영입을 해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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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문화 쪽. 네.
이제 국회의원을 하게 됐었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저한테 가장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런 부분은 이제 다문화의 목소리, 다문화 가정들의 목소리, 이주민들의 목소리를 우리 정책이나 제도에 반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의무가, 어떻게 보면 의무가 주어진 것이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의무가 주어지셨고, 그리고 이제 2년 정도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다문화 가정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예를 들자면은 외통위 같은 경우 저는 외교통일위원회를 상임위로 두고 있다 보니까 우리의 재외동포 분 여러분들에 대한 문제, 우리의 난민에 대한 문제, 탈북자에 대한 그런 문제도 이제 관심을 많이 갖게 돼, 이제 자연스럽게 관심을 많이 갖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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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군요.
네.
제가 이제 의정활동을 여쭤봤는데, 그렇다면 2년 정도를 이제 의정활동 하셨는데, 의원님 스스로, 네, 평점을 매긴다면, 아, 이거 어려운 질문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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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아니, 스스로한테 어떻게 이 평가를 하라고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
<laughs> 아, 그건 그렇죠. 네, 그래, 하여튼 그러면 의원님이 하시는데, 그래도 좀 만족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네. 굉장히 이제 적응이 굉장히 빨랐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적응이 하게 되고, 게다가 이제 많은 의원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되니까요.
네,
오히려 적응을 하는 게 보다 정말 이제 가족처럼 식구처럼 그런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생겨서 훨씬 더 자신감이 생기고, 게다가 제가 원하는 일들을 하게 되니까 2년 정도에 제가 스스로는 평가를 할 수는 없지만, 여태까지 해왔던 일들이 수상도 몇 번 해봤고요.
네, 네, 네.
<laughs> 관련된 일 고맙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사람들이 평가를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지금 잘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2년이 남은 기간에 열심히 노력을 해서 하고 싶은 일들은 더 할 수 있게끔, 네, 노력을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사실 제가 뭐 이런 질문했던 게 제대로는 알거든요.
네. 예.
이자스민 의원이 정말 의정활동을 열정적으로 많이 하고 계시다는 거를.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장애인 이렇게 보면 장애인 용어에 대해서도 우리도 많이 문제를 제시하고 그 문제점 어떻게 풀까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왜냐면 이제 장애인 그러면 어떨 때는 뭐 이렇게 낙인에 대한 그런 이름이라는 말도 있었고.
맞습니다.
근데 사실 다문화, 또 이주민 여러 용어가 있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의원님도 어떤 의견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떠세요? 네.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이주 여성, 이주민이라는 이제 다문화 가정이라는 그런 이주 노동자라는 그런 단어가 별로 이제 들리지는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한테는 국제 결혼을 했다는 그 말이고, 그리고 외국인이라는 딱 두 가지 단어가 가장 많이 들었어요, 옛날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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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이주하시는 분들이 결혼 이주, 특히 결혼 이주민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 단어가 필요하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제도 자체에서 제도 정책을 관련에 대해서 이 카테고리가 있어야 정책적으로 조금 더, 그러니까 정부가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2003년도부터 다문화 가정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사실상 다문화 가정이라는 이름을 처음 만들었을 때는 이 외국인 부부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외국인 부부 양측 전부 다 외국에서 오신 분들의 부부도 포함을 해서 다문화 가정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갔는데, 막상 정책적으로 2008년도부터 이렇게 정책적으로 이렇게 본격적으로 들어갔을 때, 다문화 가정이라는 다문화 가정 지원법에 이렇게 정의로 이제 다문화 가정이라는 거로 이제 카테고리 하나 만들어졌어요.
네. 네.
근데 그 카테고리는 다문화 가정은 한국인과 이제 외국인 배우자로 이루어진 그런 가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우리 알고 있는 다문화 가정은 그런 부분인데, 처음에는 되게 반가웠죠.
아, 네. 네.
나왔을 때, 이제 사회가 우리를 인정을 하고 있구나.
아, 네.
우리가 있다는 거는 사회가 받아들이고 있는 거구나라고 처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나오다 보니까 하나의 이 꼬리뼈가 돼버린 거예요.
네. 네. 네.
옛날에 우리 아이들은 그냥 학교에 다니면서 그냥 일반 학교 다니니까 그냥 뭐 학생이라고 부르는데, 어느 순간부터 다문화 가정, 다문화 학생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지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은 다문화에 대한 어떤 인식이 좋았는데 현실에서는 다문화에 대한 인식이 안 좋다 그 말씀이시죠?
네. 현실에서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줄을 하나를 그어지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명확하게 이 이름 하나 가지고 한국인 가정, 다문화 가정 이렇게 돼버렸던 거였어요.
네. 네. 아. 그러면 의원님 의견에서는 이 다문화를 어떤 용어로 썼으면 좋겠어요?
예, 네.
네.
사실 이게 옛날부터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하다못해 국립국어원에 찾아가가지고 <laughs> 도대체 단어를 이게 이제 사전도 나오지도 않은 단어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자는 것이죠.
네. 네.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제 따지러 갔더니 <laughs> 저한테는 사실상으로는 다문화라는 단어가 multicultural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아름다운 단어인데 multicultural society라는 그런 단어는 아름답게 이렇게 그리고 아름다운 의도로 만들었던 건데 사람들의 인식 때문에 이 기본적인 그 인식 때문에 이게 나빠졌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하다못해 다문화 가정들도 마저 이 다문화라는 거를 쓰고 싶지는 않았던 거예요.
네.
근데 워낙 우리 사회가 다문화가 트렌드입니다. 그러니까 유행이죠.
네.
유행처럼 번져가가지고 기업이든 NGO든 전부 다 사업을 하면은 다문화 관련 사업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는 다문화 가정에 대한 그런 일이 많구나, 그런 사업이 많구나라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네. 네.
근데 사실상으로는 정부가 나오는 거는 그렇지 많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저희들도 이제 장애인 그래서 그 용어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했고 바꿔볼까 하다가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장애인자 한자로 풀이하면 긴장자에다가 사랑의 자, 사람인자에서 오래도록 사랑해야 될 사람 이렇게 하니까 또 받아들이기에 따라서 다르더라고요.
맞아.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예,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다문화가 정말 아름다운 단어인데 국민이 갖고 있는 인식만 바뀐다 그러면 얼마든지 좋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언제든지는 긍정적인 그런 인식을 갖게 되면 정말 긍정적으로 그 단어도 바라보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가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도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방송 한 7, 8년 정도 하니까 이 방송에서 미디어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는 너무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방송에서 보여주는 그 다문화의 모습이 이 대중에 보게 되면은 아, 이게 다문화구나라고 이렇게 바로 단정을 짓습니다.
그렇죠. 네. 네.
단정을 짓게 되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그러는 줄 알고 있는데 이제 워낙 방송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방송은 극과 극이더라고요.
네.
울리거나 웃기거나.
사실, 네.
네.
그런 오해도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솔직히.
네.
네. 이자스민 의원님께서 이제 다문화를 대표해서 국회로 가셨잖아요.
네. 네.
예, 그렇다면, 국회에서 이 다문화를 위해서 또 이주민을 위해서 정책을 좀 많이 이제 개발을 하고 또 추진해야 되는데 어떤 거를 좀 추진하셨나요?
네. 아무래도 작년에도 재작년 처음에 왔을 때부터 계속 이렇게 그거 관련된 이주민 관련되거나 이주아동 관련된 다문화 가정에 관련된 그런 세미나도 많이를 해봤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세미나하고 토론회를 많이, 많이 해봤고요. 그동안 이제 13개 법안을 발의를 했는데 그중에 다 다문화에 관련된 법안은 아닙니다.
13개. 네. 네.
사실상 가장 자신을 하고 있는 이 법안 중 하나가 결의안, 첫 번째 통과를 했던 법안이 통과를 했던 그런 법안이 위안부에 관련된 그런 개정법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이제 국가가 위안부에 소송을 걸었을 때 여태까지 지원을 정부로부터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부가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부분을 마련을 했던 건데, 참 다행스럽게도 작년에 한 8명의 할머님들께서 소송을 걸었다가 거기에 이제 정부 지원금이 나오게 됐습니다.
네. 네.
처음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다문화 관련된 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인식 개선을 관련된 부분이 학교에서나 이렇게 그 학교에서 다문화 관련된 그런 다문화 이해 그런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그런 강의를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을 초중고에 그렇게 해놨고요.
네. 그러셨군요. 인식 개선 관련. 네.
그래서 지금도 현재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이주아동에 관련된 그런 법안 발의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다문화 정책 중에 이것만큼은 좀 개정이 돼야 될 것 같다, 아니면 좀 미흡하다고 하는 법이 있다면, 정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정말 아주 비교적으로 굉장히 새로운 그런 분야이다 보니까 이 다문화 정책이라는 게 굉장히 새롭기 때문에 새로운 정책이다 보니까 이 아직까지 이제 미흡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라보게 되는 거는 가장 많이 이제 추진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 아마 그 미디어를 통해서 많이 얘기를 했지만 이 컨트롤 타워에 관련된 그런 부분이 이제 기관을 하나 좀 마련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건데, 기관을 꼭 기관이라는 것보다 지금 현재 우리가 이제 외국인 정책위원회 이제 국무총리실 산하에서 외국인 정책위원회하고 이제 외국인 노동정책위원회, 노동자 정책위원회, 그리고 다문화 가정 정책위원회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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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죠.
근데 세 개씩이나 있는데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다 결혼을 하면은 다문화 가정이 되는 거고, 국적을 안 바꾸면 외국인 카테고리 들어가는 거고, 결혼을 해서 국적을 안 바꾸고 일을 하게 되면은 외국인 노동자 정책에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하나로 만들어서 위원회가 지금 성격이 1년에 한 번에서 또는 두 번의 회의를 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별로 이렇게 별로 효과를 못 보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거를 사무국을 하나 둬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정책을 수립할 때부터 평가를 할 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된 거, 우리가 장기적인 플랜이 없습니다.
네. 네. 아,
우리가 다문화 사회로 가면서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연구를 하거나 생각하는 그런 기관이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앞으로 10년, 20년, 늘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 나라가 문을 닫지 않은 한은 외국인이 들어오고 우리나라 국민들은 나가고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더 많이 섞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더 많이 이제 외국에서도 오실 분 더 많아지니까 그 준비를 해야 되는 그 과정이 필요한데 그 준비를 하는 과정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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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사실 저는 충분히 이해되는 게 이 장애인 부서도 사실 그랬었습니다.
네.
사실 컨트롤 타워가 있어서 이런 조직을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는 뭐 장애인 위원회다가 뭐 있다고 하지만 사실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1년에 한 번, 뭐 두 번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좀 뭐 솔직히 방송이니까 말씀드리는데 그만큼 사실 관심도가 떨어진다는 거겠죠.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사실 우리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외국인을 위한 정책, 이 컨트롤 타워가 꼭 필요하다는 말씀, 그리고 이걸 또 추진할 수 있는 인력, 지속적인 플랜, 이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 아마 우리 의원님께서 그거를 이제 국회에서 또 정부를 상대로 또 우리 시민을 상대로 많은 역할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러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요, 또 이렇게 다문화 정책 이렇게 보다 보면 또 우리 사회가 어떻게 좀 변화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 아주 뭐 말씀 중에 많이 나왔는데 좀 구체적으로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국회에 들어가기 전에
네.
들어가고 난 후에는 가장 많이 생각을 했던 그 상임위가 문방위였었습니다.
네. 네.
문방위에 제가 방송을 해봤고 이제 문화 관련된 그런 부분을 하고는 싶었고, 게다가 이제 방송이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면은 뭐 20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이제 어때요?
네. 음. 네. 네.
어떤 것이 훨씬 더 나아요?
음.
이주민으로서.
네.
근데 사실상으로는 저를 선택을 하게 된다면 저는 20년 전에가 훨씬 더 낫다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러나요?
예.
<laughs>
왜냐하면 지금 현재가 물론 지원 정책, 지원도 지원도 있고 정책도 있고 제도도 있고 알아주고는 이렇게 다 있는데, 문제는 사람들의 인식이 굉장히 많이 나빠졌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인식 개선 관련된 그런 사업을 너무나게 하고 싶었습니다.
네.
사실 옛날에도 문광부가 같이 이렇게 이제 같이 이제 미팅을 하면서 국회의원 되기 전에 미팅을 하면서 자문을 하면서 정말 이 인식 개선을 정말 아무리 좋은 정책가 나와도 더 많은 대중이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 제대로 펼치지를 못합니다.
네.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이 인식 개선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이고 머리로 아닌 정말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돼 있으면 오히려 정책 가지는 그렇게 복잡한 정책은 빌려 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예.
앞으로 역할이 저는 크다고 생각하고요.
네.
큰 또 역할을 많이 해주실 걸 우리 시청자분들도 함께 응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자스민 의원님께서 이제 한국에 오게 된 계기, 예, 뭐 많은 언론을 통해서 널 아셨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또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얼마나 구체적으로 하루 종일 방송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러브 스토리 얘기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아우, 쉽게 말하자면 남편이 필리핀에서 만났고요.
네.
이제 필리핀에서 만났는데 다른 이 기자님이랑 얘기를 하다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콜라 한 병을, 뭐죠? 콜라 한 병의 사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은 사실상 우리 부모님이 운영하는 그런 가게를 들어와가지고 음료수 사러 그냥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더워서 음료수 사러 들어왔는데 저를 만나게 됐던 거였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남편 말로는 첫눈에 반했다.
음,
<laughs> 제 입으로 얘기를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죄송합니다. 예, 예, 첫눈에 반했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으니까 계속 쫓아다니다가 결국은 한 1년 반 가까이 연애를 했다가 예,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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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군요.
뭐 결혼하셔서 지금은 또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이 되셔서 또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역할도 크게 하고 계시는데 또 그 이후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또 우리 이주 여성을 위해서 자원봉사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어떤 계기로 그렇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Love in Asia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 프로그램에서 이제 이주 여성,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에 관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다큐멘터리를, 거의 다큐멘터리 형식인데 다문화 가정의 생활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방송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많은 이제 결혼, 저 이주 여성들이 많이 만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결혼 이민자들 많이 만나게 되는데, 그냥 방송 하나 한 번 해가지고 좀 헤어지고 좀 아쉬워서 사실은 뭐 계모임을 하자고 그렇게 해놓고서 정말 너무 한국적인 <laughs> 계모임을 한번 하자고 그래놓고서 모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하지 말자.
네. 네. 네.
우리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좀 대한민국을 위한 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우리한테는 우리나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를 위한 일들을 봉사 같은 거를 많이 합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게다가 이제 좀 도움 필요한 분들이 곁에서 이렇게 좀 도와주자라는 그런 얘기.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큰 역할을 이 모임을 만들기 시작했던 게
아이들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더 엄마가 그렇게 봉사를 하는 그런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으면 하는 그런, 왜냐하면 모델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이주민이.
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 우리 아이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물방울 나눔회라는 그런 모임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다문화 이제 행사도 하고 모금도 하고 그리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을 이렇게 도와주기도 하는 그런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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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자원봉사를 시작했군요.
네.
근데 지금도 하고 계시나요?
예. 지금 아직까지 이제 물방울 나눔회 사무총장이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조그만 이번에는 이제 필리핀 태풍 때문에,
네.
제가 조그만 이제 필리핀 이주 여성들의 모임이 하나 더, 네, 같이 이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때 우리 필리핀 태평 우리 언론에서도 많이 보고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봤는데 그때 마음이 정말 아팠겠어요.
네. 네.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나 외국 사람 마찬가지로 친정에 대한 그런 일이 생기면은 아무리 해도 우리는 국적은 바꿨지만 친정은 어쩔 수, 친정이잖아요.
네. 네. 그럼요.
바꿀 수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일은 많이 안타깝죠.
네.
그리고 이제 주변 친구들이 특히 피해 지역에서 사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 태풍 때문에 만들었던 모임에 그 중에 그 모임에 12명 정도를 하는데 5에서 6명 정도가 피해 지역에서 피해 지역 출신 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마음이 쓰이죠.
네.
그리고 안 그래도 지금 그것도 문제지만 우리 필리핀에서 굉장히 교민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네.
거의 10만 명 정도 되는 교민이 거기서 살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부분도 혹시나 이제 피해자가 있거나 그런 부분들도 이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사실 필리핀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이 6.25 전쟁 때도 와서 지원해 줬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그 봉사단들 가고 이런 거 모습 보니까 정말 세계는 하나라는 거, 또 사랑은 어느 벽이 없다는 거 많이 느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우리 필리핀에서 살고 있는 교민들에게도 우리나라가 필리핀을 도와줌으로써 거기서 장기적으로 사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그런 교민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아, 그때, 네, 네, 네.
자부심 있게 이렇게 필리핀에서 대한민국이 이 정도 도와줬다라는 자부심 있게 좀 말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 개인적인 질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네.
제가 이렇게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그리고 언젠가 한번, 네, 언젠가 이렇게 의원님하고 사석에서 이 말씀을 나누다가 보니까 그때 이 청각장애를 갖고 있는 동생이 있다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그 영어 수화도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뭐 이렇게 자료를 많이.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잘 있습니다.
잘 있어요.
예.
그때 청각장애를 갖고 있을 때 가족들의 어떤 관심이라 그럴까, 도움이라 그럴까, 뭐 어려운 환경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막내 그 청각장애인을 키우시면서 기억나는 게 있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예. 네. 네. 제가 기억나는 게가 제가 대학생이었을 때인가, 이제 대학생이었을 때, 대학교 1학년이었을 때, 이 동생이 이게 아무래도 좀 특별한 학교에 다니기 전에 소화하는 그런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학교에서 꼭 그 가족들 중에 <laughs> 누가 와서 배워야 된다, 수화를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대학교 1학년 때는 수화도 배우고 <laughs> 대학도 다니고 라는 그런 시절이 많이 기억이 났습니다.
아, 네. 음, <laughs> 올해도 이제 멋진 의정 활동을 하고 계실 텐데 큰 계획이 있다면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지금은 가정폭력 관련된 그런 작년에 한 6개월 동안 가정폭력과 관련된 그런 위원회를 대책분과위원회를 이렇게 운영을 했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위원장을 하게 돼서 당 차원에서 네, 위원회를 만들었는데요.
네,
그게 올해가 가장 큰 목표가 아무래도 우리 사회가 가정폭력 관련된 그런 부분이 너무나게 선을 안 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대대적으로 이 개정을 해서 발의를 하고 있는 발의하려고 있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이주 아동에 관련된 그런 19개 단체랑 같이 제정안을 하나 만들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한 언론조사에서요, 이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다문화 국가인가라고 했는데요. 대부분의 국민들은 82%가 다문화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사실 머리로는 인정을 하지만 이 가슴으로 이 다문화에 대한 받아들이는 부분들은 아직도 미흡함이 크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 사회가요, 다문화 가정, 또 다문화 인정, 또 다문화 색깔 여러 가지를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성숙한 사회가 되기를 오늘 복지를 말하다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희망된 사회, 또 우리가 건강한 사회로 나가는 게 바로 이런 사회가 아닐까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